하나만 더 묻고 제가 이따 추가 질의하겠습니다.
네.
잼버리는 어느 부서 주관 행사였습니까?
잼버리는 아마 전라북도와 여성가족부와 네.
여가부 주관 행사였죠. 그때 했던 질문이 뭐냐면 이천이십삼 년 팔월 제가 용호성 차관에게 어느 부서 일했냐, 어느 직책 근무했냐 물었습니다. 그때 문체부라고 어불성설한 좀 답을, 엉뚱한 답을 주셨어요. 그러다가 해외 문화 홍보 원장으로 일했대서 거짓 혹은 착오시겠죠. 사실 관광산업정책관으로 일했습니다. 그 당시에. 그래서 제가 잼버리 뒷수습을 위해 문화예술계 연결해 줬냐고 했더니 그렇습니다라고 인정한 거 속기록에 남아 있습니다. 그 이후에 질문 이어가겠습니다. 문체부가 여가부 하위 조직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문체부는 왜 있는 겁니까? 아까 장관의 말에 따르자면 문화예술체육인을 진흥하고 그들의 권리 및 이익을 향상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네.
자, 그런데 이때 당시에 문체부 소속이라고 했고 관광산업정책관으로 일했는데 잼버리 뒤처리에 문화예술인들 갖다 쓰신 거 아닙니까?
가비.
아까 직위에 관련해서 저도 약간 혼란이 좀 있었는데 잼버리 시기에는 해외문화홍보 기획관이 맞습니다.
아니요, 더, 그 대답 묻지 않았습니다. 그거 묻지 않았습니다. 제 시간 꺼주세요. 묻지 않았습니다. 그거 아까 이미 답 나온 거 제가 정리한 거고요. 다시 물어볼게요. 문체부, 어, 소속인데 잼버리 뒤처리에 문화예술인들 갖다 쓰는 거 맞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문체위 삼십삼 년 공직자라고 아까 말씀하셨습니다.
그 당시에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잼버리 공동조직위원장 중에 한 분이었습니다.
자, 용차관 생각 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맞습니까? 자, 누구를 이롭게 하는 사람이어야 됩니까? 문체부 소속인데. 케이팝 콘서트 위해서 방송사도 그리고 연예계도 일정이 없던 그날 출연 일정을 잡느라 온 언론이 난리가 났었죠. 자, 게다가 상암구장 잔디가 엉망이 됐습니다. 축구 경기가 그날 몇 개가 취소된지 모릅니다. 자, 문체부 소속이라면 여가부 주관했던 잼버리 그 뒷수습에 이렇게 많은 문화예술인, 아까 우리나라의 문화예술이 굉장히 K컬처가 힘을 가져서 굉장히 자랑스럽다는데 왜 자꾸 이렇게 갖다 쓰는데 왜 오히려 문체부 소속 공무원이면 이거 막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는 오히려 문화예술이 할 수 있는 영역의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손해를 살펴볼게요. 프로축구 취소됐고 상암구장 잔디 훼손됐고, 자, 게다가 하이브나 포토카드를 기부했습니다. 이 기부라는 거 나중에 문제될 수 있다는 것만 기억해 주세요. 자, 이건 거의 관제동원 수준이 아닐까 싶은데요. 자, 다시 장관에게 묻겠습니다. 책임심의제 어, 책임심의관은 어떤 기준으로 뽑으십니까? 어떤 사람이 일합니까?
어, 음, 제가 원하는 거는 그 문화예술위원회 같으면 그 직원들이 직접 그 책임을 지고 심의를 하게 했으면 하는 걸 원했고요.
네, 제가 하나 더 묻겠습니다. 그러면 책임심의관이 공무원이란 얘기인데 전문가입니까? 영화 전공한 분이 영진위 책임심의관 하십니까? 아니면 현역에서 한 십 년 이상 근무하신 분이 영화인들이 낸 시나리오나 제작 기획 같은 거나 상영 배급 문제에 대해서 하는 겁니까? 아니면 그냥 공무원으로 그 직에 오래 있던 분입니까?
어, 문화예술위원회나 영화진흥위원회 이십 년 이상 근무를 했으면 그건 저는 전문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건 전문가라 생각하는 거죠. 국가인권위원회 법만 하더라도 위원을 모으려면 자격을 갖춰야 되는데요. 대학이나 공인된 연구기관, 부교수 이상이라던가 이렇게 다들 기준이 있는데 그 기준 없이 지금 책임심의관 하겠다는 겁니까?
이십 년 이상이면 충분히 그 기준에
공무원입니다. 제가 아까 뭐라고 물어봤냐면 전문가냐, 전문가는 전공을 하거나 현장 경험 있냐 물어봤습니다.
어, 전문가가 돼, 아, 전, 아, 그들은, 그들은 끊이,
현장에 오신 분들이 지원금을 받으러 오거든요.
그들은 끊임없이 그 현장과 소통하고 있고요. 그런 것들을 가장 잘 많이 알고 있어야 됩니다.
소통한 게 아니라 전문가라고 물었고요. 자, 여기 제가 가지고 있는 회의록이 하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국내 및 국제영화제 지원 심사 회의록인데 회의록 내용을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자, 사업 요강상 열 개 내외로 안내되어 있지만 열 개를 선정해야 하나요? 라고 했더니 열한 개 지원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열 개로 지원하겠다는 영진위 의견에 동의합니다. 라는 회의록이 있습니다. 이런 거 가이드라인 아닙니까?
글쎄요, 그건 뭐 영진위에서 결정한 거니까 저는
제가 아까 블랙리스트라는 게 지원에 대해서 배제할 수도 있고 가이드라인을 주는 게 블랙리스트로 작용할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계속 피해자라고 말씀하시는데 장관 두 번 영전하시고 그랬다가 차관으로도 영전이 되는데 뭐가 실질적 피해인지 모르겠고 분명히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제공하는데 전공자도 아니고 한편으로는 현장 경험자도 아니라 공무원일 뿐입니다. 근데 책임 심의관제 다시 생각해볼 생각 여력 없습니까?
영진위나 문화예술위원회는 공무원 신분은 아니고요. 그건 민간위원회입니다. 그러니까 공무원이,
아니요. 책임 심의관을 묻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심의관 자체도 거기에 직원이 책임지고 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했고, 그 직원이 힘들면 외부에서 차라리 전문가를 직원으로 채용하더라도 평생 심사만 할 수 있는 심사위원이 필요하다고 책임심의관제를 얘기하는 겁니다.
저는. 네.
그래야 블랙리스트가 없어집니다.
아, 블랙리스트가 없어지려면 공무원을 오히려 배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말씀대로. 공무원이 아니고요. 예, 공무원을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공무직입니다. 지금 책임 심의관을
영화진흥위원회는 민간위원회입니다. 그러니까
민간위원이지만 거기서 계속 일을 하고 결국은 영화진흥위원장도
거기 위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위원들이 있다는 문제가 아니라 결국은 이 심의관의 자체의 전문성과 현장 경험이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그 제도를 하고 심의 가이드라인을 준다는 게 더 문제인 겁니다.
네.
글쎄요, 뭐 어떤 가이드라인을 어떻게 그들이 생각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거는
아, 제가 아까 방금 읽어드렸지 않습니까? 네. 숫자를 정하는데 그래서 영화.
네, 근데 아마 나쁜 의도로 그러지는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